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욕에 굉장히 심각합니다. 제가 차마 인용을 못해요. 인용을 못해요. 제가 욕하는 걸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예배 시간에 욕을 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감히 욕설을 내뱉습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욕을 하는데 아멘 하는 성도들 회개하셔야 됩니다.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합리화 변명이 참 기가 막혀요. 굉장히 놀랍고 충격적입니다. 어떤 얘기를 하느냐? 예수님도 욕을 하셨대요. 독사의 자식이라고. <laughs> 질문할게요. 전광훈 목사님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하고 전광훈 목사님하고 나란히 놓을 겁니까? 자, 그리고 좀 더 얘기해 볼게요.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을 밥 먹듯이 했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은요, 밥 먹듯이 욕을 합니다. 예수님의 설교 중에 가장 긴 설교가 마태복음 5장과 6장과 7장입니다. 산상수훈이죠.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간 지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산상수훈 너무 은혜되는 말씀, 너무 귀한 말씀이니까 제가 인용을 하는 거예요. 좀 더 인용을 할 거고요. 아주 주옥 같은 말씀이잖아요. 은혜가 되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 계속 말씀하세요. 소금의 마늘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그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밟힐 뿐이니라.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등력 아래 두지 않고 등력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이 마르거든 마셔라. 이런 말씀들이 쭉 이어지죠. 마태복음 6장에 넘어가면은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세요? 금식하는 거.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은밀한 중에 금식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구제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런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주기도문이 마태복음 6장에 나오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쭉 나와요. 그 다음에 유명한 말씀이 또 나오죠. 너희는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 사람들이 구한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5장과 6장 이 긴 설교에서 욕이 한마디라도 있습니까? 없죠. 한마디도 없어요. 마태복음 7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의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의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너희가 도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런 얘기를 하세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런 말씀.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열매로 그들을 알지라. 좋은 열매 맺는 나쁜 나무 없고 나쁜 열매 맺는 좋은 나무 없느니라. 결론이 뭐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집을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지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져 무너짐 심하리라. 이게 산상수훈이에요. 엄청 길죠? 마태복음 5장과 6장과 7장 욕 한마디도 없어요. 전광훈 목사님이 이 정도 긴 설교를 하면은요, 욕 수십 번 나오죠? 수십 번 나오죠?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이 산상수훈 가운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미련한 놈이라는 사람 지옥불에 들어간다. 라가라는 사람 공회에 잡히게 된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설교 시간에 욕을 합니까? 이거 못하게 막아야죠. 아멘 하면 안 되죠. 만약에 이렇게 욕을 할 때 들었던 교인들이 아멘 안 하고 싸 하면은요, 다음부터 입 다물 겁니다. 욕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욕을 하는데 아멘 하거든요. 욕을 하는데 호응을 보이거든요. 욕을 하는데 좋대요. 속이 시원하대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 있는 목사님, 더 죄를 짓도록 부추기는 교인들, 잘 들으세요. 정말 잘 들으세요. 위에서 하는 소리예요. 이거 회개해야 됩니다. 이거 철저하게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리라. 어디 감히 하나님이 계신 앞에서 함부로 욕을 내뱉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요, 댓글 보면서 쇼크를 받는 거예요. 댓글에 웬 욕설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그게 왠지 아세요? 흘러가는 거예요. 영적인 흐름이 이어져 가는 거예요. 강단에서 악한 말들이 쏟아져 나가니까 이것이 설교를 듣는 교인들에게도 흘러 들어가고 흘러 들어간 것이 차고 넘쳐가지고 다시 바깥으로 새 나오는 겁니다.
보세요. 증오가 가득하죠. 미움이 가득하죠. 이 말톤이 그 다음에 글 내용이 점점 점점 악랄해져 가죠. 증오심이 꽉 찬 댓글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정말 걱정됩니다. 너무나 많은 영혼들을 심판으로 끌고 가고 있구나. 너무나 많은 영혼들의 심령을 황폐하게 만들고 망가뜨리고 있구나. 이거 어떡할까? 이거 어떨까? 탄식이 저절로 나요. 애국운동으로 모든 것이 면죄부를 가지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애국운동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야 돼요. 애국운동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애국운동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진행돼야 돼요. 예수님이 뭐라 하세요? 내 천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마다 뽑힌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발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길 바랍니다. 제발 제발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마음에 잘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몇몇 분들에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전 목사님이 저를 이렇게 비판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성도들이 열이 나요. 그러면은 저쪽에 가서 댓글을 달아요. 또 제 유튜브에도 댓글을 달아요. 제가 몇몇 사람들에게는 욕한 적이 있어요? 물어봤어요. 대놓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분명히 경고하듯이 말해요. 욕하지 마세요. 막말하지 마세요. 저주하지 마세요. 절대로 그런 글 쓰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모르겠어요. 혹시 한둘 있을지? 네, 제가 볼 때는 우리에게 성도들은 담임 목사 공격하는 그 엄청난 저주의 소리를 들으면서도 가서 저주의 말, 욕설의 말 안 쓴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 성도들, 제가 사랑하는 영혼들이 망가지잖아요. 목자로서, 목사로서 어떻게 그걸 그냥 두고 봅니까? 안 되죠. 막아야죠. 전광훈 목사님이 진짜 목자라면은 양떼들이 죄짓지 않도록, 타락하지 않도록, 심성이 강팍해지지 않도록 막아야죠. 근데 어떻게 부추기냐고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제발 정신 차리고 말씀으로 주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봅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거룩을 추구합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애국운동합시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